안녕하세요. 이월 둘째 주 취업 꿀팁 아이비커리어가 채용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한국경제신문에서 사무보조 업무를 담당할 담당자를 모십니다. 근무 형태는 일 년 파견 계약직으로 급여는 월 이백오십이만 원에 플러스 알파를 드립니다. 근무 위치는 서울시 서대문구 충정로에 있으며 이월 십일까지 채용 중이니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한국전자기술연구원에서 사무보조 업무를 담당할 담당자를 모십니다. 근무 형태는 일 년 파견 계약직으로 급여는 월 이백칠십일만 원에 플러스 알파를 드립니다. 근무 위치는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에 있으며 이월 십일까지 채용 중이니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자세한 사항은 아이비커리어 홈페이지에서 확인해주세요. 아이비커리어가 언제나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오늘의 채용 정보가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오늘도 화이팅!